안녕하세요. 전주솔내고등학교 지도교사 이용민입니다. 어, 먼 곳에서 여기까지 왔는데 저희 아이들이 어, 좋은 성적을 가지고 돌아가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그동안 연습했던 모든 게 어, 보상받는 느낌 들어서 어, 저도 좋지만 우리 아이들 얼마나 좋을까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데상트 어, 무브 챌린지 그리고 어, 후원해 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날로 날로 발전하는 어, 무브 챌린지 됐으면 좋겠습니다. 무브 챌린지 화이팅!
전주 솔내고등학교 한주은이고요. 어, 개인전 일 등을 하게 돼서 매우 기쁘고 시험 기간에랑도 꾸준히 연습했는데 그만큼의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었던 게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구미 현일중학교에서 근무하고 있는 허영웅이라고 합니다. 아, 먼저 이 무브스포츠, 무브 페스티벌에 저희 학교가 참여할 수 있는 영광을 가지게 되어서 어, 기쁘게 생각하고, 그 다음에 저희 학교가 아주 오랜 기간 동안 이 무브 페스티벌, 무브 챌린지 활동을 오랫동안 해왔는데 학생들이 체력도 향상하고 학생들이 학교 생활에 잘 적응해 나갈 수 있는 좋은 프로그램이라고 생각을 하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많이 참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충주 중앙탑고등학교 체육교사 박현식이라고 합니다. 이 년째 행사에 참가하고 있는데요. 학교에서 수행평가로도 운영을 해보고 올해도 학생들에게 반응이 좋아서 다시 한번 참가하게 됐습니다. 일단 결과가 좋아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 어, 내년에도 꼭 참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심사하는 과정에서 보니까 학생들이 어, 너무 열심히 참여하는 모습을 보니까 굉장히 감동스러웠고요. 어, 내년에도 이 힘이 받아서 학생들 건강 체력을 위해서 현장에서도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 년 동안 너무, 너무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천안 오성고등학교에서 참여한 이서영,
오유연,
박시현입니다.
어, 저희가 일 등 상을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신 박선진, 박성진 선생님과 한준혁 선생님께 무한한 감사를 드립니다.
어, 다, 내년에도 올 수 있으면 열심히 운동해서 <laughs> 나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